아, 여러분들 아, 포토타임 박수로 우리 자이로 씨와 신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오늘 옷도 맞춰 입고 왔어요. 또 우연치 않게.
분위기를 좀 바꿔볼까
자, 오케이. 마이크 들고, 마이크 들고 포토타임. 오케이.
할 말이 좀 남아있기에
아, 우리끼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아, 그렇게 찍고 단체도 한번 찍고 하죠. 그래도 이, 이 사진을 너무 찍고 싶어 하셨어요, 팬분들이. 항상 못 찍어가지고.
내가 생각해 변했다는 말을 들어 안 지겹게.
선거 유세도 아니고 좀 더, 네, 하트나 뭐 이렇게.
아까 준비한 거
어? 뭐 준비한 거 있어요?
그게 무슨 말이야 또.
맞아.
아껴주고 싶은
알겠어.
하나, 둘.
둘, 셋.
아, 좋아.
너가 내가 되어
아, 웃어야지, 웃어야지. 울면 안 되지. 울면 안 되지. 좀, 조금만 더 앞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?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단체 사진 찍죠.
사진 어떻게 찍을까요? 저희 뒤돌아서 찍으면 되나요?
어, 단체 사진은 그 앞쪽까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, 여기 위에 올라와서 감독님, 사진 감독님.
이걸 밟아도.
네, 네, 제가, 제가 괜찮아요. 지금 딴 사람은 눈빛이 보이긴 하는데 <laughs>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어, 허락 맡았어요. 허락 맡았어요. 허락 맡았어요. 허락 맡았어요. 네, 우리 감독님 올라오시면은 우리 무대 바라보고, 네, 무대 바라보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.
네가 내가 되어보면 이렇게
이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입니까, 여러분들. 우리 가져주신 자신남매 감사드리고요. 네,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. 네, 아, 들어갈게요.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릴게요.
그래 너를 닮았다니까. 가만히 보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날 일칠 거야.